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강입니다. 오늘은 47강 B에 들어갑니다. 처음 단어는 special입니다. Special, special, 특별한. 특별한 特別な, 特別な, 特別な. 특자는 특별할 특자입니다. 특별할 특. 그 다음 이 별자는 다를 별자죠. 다를 별. 特別な, 特別な, 특별한. 그 다음 特殊な, 特殊な, 특수한. 이 숫자도 다를 숫자입니다. 다를 수. 特殊な, 특수한. This is a special case. This is a special case. 이것은 특별한 경우이다. これは特殊なケースである。これは特殊なケースである。 이것은 특수한 경우이다. 特別 해야 되겠죠. 特別なケースである. 특별한 케이스이다. 그 다음 is there anything special in the papers? Is there anything special in the papers? Is there anything special in the papers? 비동사의 의문문이라서 비동사가 앞으로 간 거죠. 원래는 there is입니다. There is anything special. Thing, thing이 붙는 말은 이 형용사가 뒤에서 붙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anything, something, everything, nothing 이렇게 thing이 붙는 말은 형용사가 뒤에 붙습니다. 그럼 신문에 뭐 특별한 어떤 것이 있습니까? 신문에 뭐 특별한 것이라도 있습니까? Is there anything special in the papers? 新聞に何か特別な記事はありませんか？ありますか？新聞に何か特別な記事はありますか？ 신문에 뭔가 특별한 기사가 있습니까? 저 기사를 이렇게 記事, 記事 해놨는데요. 記事. 그러니까 원래 기사라는 말은 그 article 하는 말이죠. Article. Article, 뭐 특별한 기사. 그러니까 special article 이런 얘기인데, 그죠? 그러니까 is there anything special? Is there any article? Is there any special article in the papers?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신문에 어떤 특별한 기사라도 있습니까? 新聞に何か特別な記事はありますか?
요 記事가 나와가지고 기사를 記事라 하는데요. 또 이제 발음은 같은데 뜻이 다른 게 들어 있습니다. 즉 記事 하면은 꿩을 가리키게 돼요. 꿩, 꿩, 꿩. 떡국 끓일 적에 그 닭고기보다 더 맛있는 고기가 이 꿩고기라는 게 있죠, 그죠? 꿩을 記事라 그럽니다. 記事. 꿩에 대한 영어 단어는 pheasant 하는 말이 있어요. Pheasant. P H E A S A N T. Pheasant, pheasant. 영어에서의 PH는 F 소리입니다. F 소리. 그래서 pheasant 하면은 꽝. 그거를 記事라고 하고요. 記事. 그 다음 또 記事 하면은 우리 바지 같은 거 맞출 때 그 기지가 뭐 어떻다 이런 말이죠. 기지가 좋다 뭐. 그때 쓰는 말은 이게 생지라고 써놓고 이걸 記事라고 있습니다. 記事. 직물 얘기합니다. 직물. 그래서 記事 하면 요 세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꿩을 가리키는 記事, 그 다음에 이 직물 가리키는 記事, 그 다음 신문의 기사, 記事. 요 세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베이스입니다. 베이스, 베이스. 기초, 토대, 또 야구의 베이스. 동사로 쓰면 기초를 두다. 즉 기초를 이렇게 基礎라고 합니다. 基礎, 基礎. 요 기자는 터 기자라는 거고, 그죠? 터 기자. 그 다음에 초라고 하는 거는 주춧돌 추자입니다. 주춧돌, 주춧돌 추. 그래서 기초, 基礎, 基礎. 그 다음 土台, 土台, 토대죠. 토대, 土台. 그 다음 野球, 베이스, 野球, 야구의 베이스, 베이스를 얘기하고요. 그걸 塁, 한자말로는 塁라 그래요. 塁. 1루, 2루, 3루, 4루 할 때 그죠. 塁, 塁. 그 다음 또 이제 동사로 쓰면은 何々に基づく, 基づく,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다, 기초를 두다. Be based on. 이거를 영어로 표시할 때는 그죠. Be based on 이렇게 씁니다. 기초를 두다. The base of the statue is cement. The base of the statue is cement.
Statue 하는 거는 상을 얘기하죠. 상, 조각상. 그럼 조각상의 기초, 조각상의 토대는 시멘트이다. 시멘트이다. 그럼 その頂上、その頂上の台はセメントだ。その頂上の台はセメントだ。 그 조상의 대, 그 토대는 시멘트이다. 영어 발음은 cement인데요. cement. 일본어 발음은 セメント, セメント. 그다음 he stopped on the third base. He stopped on the third base. 그는 3루에서 멈추었다. 彼は三塁で止まった。彼は三塁で止まった。 그는 3루에서 멈추었다. 그 다음 his story is based on facts. His story is based on facts. Be based on. 그 이야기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 사실에 기초를 두고 있다. 彼の話は事実に基づいている。彼の話は事実に基づいている。 그 이야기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 기초하고 있다. 基づいている。基づく가 원형입니다. 基づく. 기초를 두다. 요 루가 나와가지고요. 우리 도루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도루. 야구에서 그 도루라는 거 자주 듣게 되죠. 자, 이거는 훔칠 도자고요. 훔칠 도자. 자, 루자는 이렇게 쓰죠. 자, 그럼 이제 도루가 된대요. 도루. 盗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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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루입니다. 도루. 저 도루는 영어로 표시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예. Base stealing이라고 씁니다. Base. Steal 하는 게 훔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루를 훔치는 거라 해가지고 도루. Base stealing, base stealing, base stealing. 여기 도루고요. 그 도루하다 하는 동사는 steal a base 이렇게 쓰시면 돼요. Steal a base. 도루를 훔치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도루하다 이 뜻입니다. 도루하다, 도루하다. 그 다음 참고로 또 만루, 만루 1, 2, 3, 4 그 전부 루를 꽉 채우게 되는 게 만루라 그러죠. 만루. 만루 홈런 할 때.
자, 만루는 만루입니다. 만루이, 만루이. 이렇게 쓰면은 만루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47강 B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